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신길동에 있는 애플트리 다육에 요 예쁜 아이들 십 퍼센트 세일을 한다고 해서 영상을 담았습니다. 와, 어떤 아이를 찜할까 행복한 고민들 한번 해보시고 예쁜 아이들 봐주세요. 찜하시고 세 시간 안에 입금이 안 되면 다른 분한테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천천히 봐주세요. 보여드릴게요. 고급 창아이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너무 귀엽고 예뻐요. 아주 싱그럽게 생긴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 블루 드래곤입니다. 이 아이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렇게 싱그럽고 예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추석맞이 자, 세일입니다. 십 퍼센트씩 전품목 세일해드려요. 자, 이 아이 드래곤 만 오천 원이고요. 자, 이렇게 되는 사이즈들이에요. 자, 이 아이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아우, 이 아이, 아, 이름 있는 아이죠. 진짜 이 아이 가격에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어, 한번 가격 비교해 보시고 이 아이들이 진짜 저렴하다 싶으시면 자, 요, 요런 아이들 한번 찜해서 키워보세요. 보여드릴게요. 홍등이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 자, 요 아이 중자 사이즈고요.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팔만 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들. 자, 팔만 원. 또 여기에 요 아이는 대자입니다. 대자 요 아이는 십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요런 아이들도 다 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 대자 십만 원이고요. 여기는 홍등 이 두짜리 요 아이는 십오만 원입니다. 여기 이 두짜리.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아, 구 센티미터 되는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홍등입니다. 자, 저쪽으로 또 갈게요. 방울복랑금, 방울복랑금. 자, 요런 아이들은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잎수가 이렇게 통통하고 둘, 넷, 여섯, 다 여섯 개 이상씩 달린 아이들이에요. 방울복랑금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옆으로 갈게요. 여기는 비로봉, 비로봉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입장 통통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통통해요. 자, 이런 아이들, 자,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와, 여기는 천대전송 금입니다. 천대전송 금, 이름 써있나? 네. 천대전송 금, 이 아이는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자, 천대전송 금입니다. 자, 옆으로 갈게요. 와, 이 아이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어, 너무너무 예뻐요. 색감도. 자, 이거 좀 봐. 요런 아이들. 미라클 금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자, 요런 아이들. 자, 이렇게 사이즈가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먼저 주문하시는 분께 자, 선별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먼저 아, 배송해드립니다. 칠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이 부 금입니다. 이 부 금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팔천 원. 와, 여기 손톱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이 아이는 또 조금 더 진하게 물이 들었고요. 여기는 이 두짜리도 있네요. 이 아이는 색감이 이런 색이에요. 여기 이렇게 색깔이 들어있죠. 이런 아이들 팔천 원씩 올려드립니다. 이런 아이들도 다 전품목 십 퍼센트 하는 아이들입니다. 와, 여기에 어우, 진짜 여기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하루가 다르게 물이 요렇게 예뻐집니다. 제가 아, 며칠 전에 요 왔을 때 여기가 요렇게 빨갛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요렇게 살구색으로 물이 들면서 너무 예뻐졌어요. 요런 아이들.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롤리폴리입니다. 롤리폴리 만 원이에요. 요런 아이들 다 만 원씩. 이 목질화 보여드릴게요. 목질화가 이렇게 건강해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아주 오래 묵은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같이 목질화가 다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이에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십 퍼센트, 전품목 십 퍼센트 세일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쪽에 라울. 아, 라울은 가격이 없네요. 자, 오래 묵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라울이고요. 라울은 사장님께서 가격을 안 해놓으셨네. 제가 이렇게 한번 비춰드릴게요. 라울이고요. 와, 요쪽에 있는 이 아이는 홍미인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 홍미인도 목질화가 이렇게 건강해요. 아, 사장님께서도 이 아이 가격을 안 해놓으셨네요. 요 홍미인. 요 수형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요런 아이들. 이것 좀 보세요. 여기서 잎장이 떨어져 가지고 자기가 요렇게, 어후, 이것 좀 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 홍미인입니다. 자, 가격은 없지만 제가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한 번씩 비춰드릴게요. 와, 요쪽에 있는 아이들 흑장미입니다. 요 흑장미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잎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속에 요 색감 좀 보세요. 아주 초코색으로. 어, 진짜 예뻐요. 자주색. 자, 초코색입니다. 어머나. 자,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구 센티미터 하는 아이예요. 자, 구 센티미터 하는 흑장미. 이 아이들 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십 퍼센트 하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있는 아이는 실버스타 철화입니다. 가격은 만 원에 올려드려요. 색감 진짜 예쁘죠? 자, 자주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 좀 보세요. 더 진하고 예쁜 색을 하고 있네요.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이 아이는 샤넬 핑크, 샤넬 핑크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우아래 색감이 똑같이 생겼어요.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아레나, 아레나, 아레나 레아 바이솔. 와, 요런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 얼굴 좀 보세요. 요거 너무 예쁘죠? 아우, 요거 좀 얼굴이. 자, 요쪽에, 자, 양쪽으로 이렇게 자주색인데 요 가운데 이렇게 초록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어머, 진짜 너무 예뻐요, 요 아이. 자, 요 아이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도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십 퍼센트 할인하는 아이들입니다. 와, 요쪽에 있는 아이 또 금이죠. 자, 이 아이는 레몬, 레몬 레즈 금. 자, 레몬 레즈 금이 됩니다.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자, 요렇게, 요런 게 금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나 봐요. 자, 흰색으로 줄무늬가 쭉쭉 가 있는데, 오, 너무 깨끗한 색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십 센티미터 합니다. 십 센티미터. 자, 이 아이들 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자, 가격이 없나요? 자, 여기는 에보니 금인데, 자, 가격이 없습니다. 자, 여기, 여기에 대품 창들, 어우, 진짜 사이즈도 좋고 색감이 하루와 다르게 너무 예뻐지는 아이들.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 가격이 없지만, 자, 요렇게 가을이 되면서 예쁘게, 자, 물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와, 요렇게 예뻐졌어요. 이 아이들 며칠 전만 해도 이렇게 파릇파릇했던 아이들인데, 어, 매일매일 예뻐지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이거 좀 봐. 여기 완전 대품인데요. 빨순이야, 빨순이. 이렇게 빨개졌어요. 와, 이것 좀 봐. 여기는 체르니 대품이래요, 이 아이. 체르니 대품이. 와, 이것 좀 봐. 대품이 이렇게 큰가요? 진짜 대단하다. 여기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슈퍼 클론이라고 쓰여 있네요.
마디바, 이 마디바 좀 보세요. 여기 잎장 끝에 아우 프릴이 살짝 살짝 들어간 게 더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와, 이 아이는 황진이래요. 황진이. 어우, 이거 좀 봐, 진짜 잎장이 되게 통통하면서 아주 삐죽삐죽한 게 너무 예뻐요. 자, 요런 아이들. 여기 자구번식 하는 것 좀 보세요. 엄마가 얼마나 힘들까요? 요런 아이들한테 영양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애플트리 사장님 요런 아이들 키우면서 얼마나 또 마음이 흡족하실까요? 진짜 이것 좀 봐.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진짜. 이 아이는 부케래요. 부케. 아, 여기 잎장 끝에 라인 좀 보세요. 진짜 그려놓은 아이 같아. 진짜 너무 예쁘다. 자, 여기 마디바, 이 아이도 마디바 대품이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솜니엄, 원종 솜니엄이래요, 이 아이. 와, 진짜 이렇게. 와, 밑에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들어가는데요. 이 아이는 진짜 고급진 아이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멕시칸, 멕시칸 도라. 자, 이 아이는 멕시칸 도라래요. 자, 너무 예쁜 아이들 이렇게 한 번씩 담아봤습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여기 아가도 이렇게 커요. 진짜 대단하다, 여기. 진짜 예쁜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 보시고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맘님들, 자, 보는 즐거움이 만땅 되셨으면 좋겠습니다.